네, 저는 지금 카타르 도하에 나와 있습니다. 앞으로 여섯 시간 뒤 이곳 스타디움 구칠사에서는 대한민국 대 브라질의 십육 강전이 열릴 예정입니다. 지난 유월 서울에서 열린 평가전에서는 대한민국은 브라질에 오 대 일로 대패했지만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가장 낮은 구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십육 강전에 올라온 우리 대표팀은 해볼만 하다는 분위기입니다. 브라질은 대표 공격수 네이마르를 비롯해 다섯 명 이상의 선수가 조별리그에서 부상을 당했고 제주스 등 두 명은 이번 대회에서 더 이상 남은 대회 출전이 어려울 전망입니다.
저 오늘 카타르 왔는데 부모님 따라온 거 잘한 것 같아요. 어, 저희 대한민국 십육 강전도 이기고 팔 강 가서 사 강 진출한 다음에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손흥민 선수 마스크 투혼하고 있는데 열심히 힘내서 십육 강 온 김에 우승까지 가자!
카타르 월드컵 짱! 손흥민 짱! 대한민국 우승 가자!
브라질 개킹 받쥬? 네이마르, 네이마르 개킹 받쥬? 케이지 받쥬? 한국이 이길 거쥬?
우리보다 네 시간 앞서 펼쳐지는 일본과 크로아티아의 십육 강 경기 결과에 따라 우리가 브라질에게 승리할 경우 팔 강에서 한일전이 펼쳐지게 되어 더욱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. 이미 도하의 기적을 이뤄낸 우리 축구대표팀은 이제 세계 최강 브라질을 만나 후회 없는 한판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태극기에 쓰인 글씨처럼 우리 대표팀 선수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나를 버리.